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바보의 빛이 밝히는 어둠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바보라고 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고 불쾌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는 평생 바보라는 소리를 듣고 살았지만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았으며 바보 같은 삶이 오히려 성공한 사람이라는 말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사였지만 집 한 채 없이 평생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겸손한 삶을 사셨던 한 박사 이야기입니다. 바로 바보 의사 장기려 박사 이야기입니다. 제가 밤에 뒷문을 열어놓을 테니 어서 집으로 가세요. 장기려 박사는 어느 생활이 어려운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을 해야 하는데 돈이 없어 막막해 하고 있을 때 이를 눈치채고는 병원 뒷문으로 몰래 빠져나가게 해주었습니다. 이 환자에게는 닭 두 마리를 값을 내어주시오. 원장. 병이 나으려면 무엇보다 잘 먹어야 하는 환자에게 장기려 박사가 써준 처방전입니다. 서울대, 부산대 의대 교수, 부산복음병원 원장을 지냈지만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에게는 방 한 칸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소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김일성대학 의과대학 교수 겸 부속병원 외과과장으로 부임할 때 주일에는 일할 수 없다는 조건으로 부임했고 환자를 수술할 때는 항상 기도부터 하고 시작했습니다. 월남 후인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부터 부산에서 창고를 빌려 간이병원을 설립하고 피난민들과 전쟁 부상자들을 무료로 진료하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복음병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당시 백 원 하는 담뱃값만도 못한 월보험료 육십 원에 뜻있는 사람들과 청십자 의료보험 조합을 설립하여 천구백팔십구 년 전 국민에게 의료보험이 확대될 때까지 이십만여 명의 영세민 조합원에게 의료 혜택을 해주었습니다. 국가보다 십 년 앞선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 의료보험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종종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보. 그는 바보라는 말을 들으면 그 인생은 성공한 것이다. 그리고 인생의 승리는 사랑하는 자에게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철저히 청지기의 삶을 살았고 주님만을 섬기며 겸손하게 살았습니다. 그는 평생 가난했지만 다른 사람들을 부유하게 했고 집 한 채 없었지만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베풀었고 뇌경색으로 반신이 마비될 때까지 무의천 진료를 다녔습니다. 그는 자신을 드러내기를 싫어했고 자신이 칭송받는 것을 싫어했고 오직 주님을 높이고 섬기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이웃과 나누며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아내에 대한 그의 극진한 사랑은 육체나 환경을 초월한 영혼과 영혼의 사랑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평양의대병원 이 층 수술실에서 그가 밤새워가며 부상당한 국군 장병들을 수술하고 있을 때 갑자기 폭탄이 병원 삼 층에 떨어졌습니다. 국군들은 모두 재빨리 철수해야 했습니다. 그 바람에 그는 사랑하는 아내와 생이별을 하게 되었고 일평생 빛바랜 가족사진 한 장을 가슴에 품고 아내를 그리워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이 그에게 재혼을 권했지만 그는 언제나 똑같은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한 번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나는 한 여인만을 사랑하기로 이미 약속을 했습니다. 나는 사랑하는 나의 아내와 영원히 살기 위해서 잠시 그저 혼자 살겠습니다. 그가 부인을 그리며 천구백구십 년에 쓴 망향 편지는 우리들의 가슴을 에이는 듯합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당신 듯하여 잠을 깨웠소. 그럴 리가 없지만 혹시 하는 마음에 달려가 문을 열어봤으나 그저 캄캄한 어둠뿐. 허탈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해 불을 밝히고 이 편지를 씁니다.
미국에서 북한을 많이 도운 그의 제자가 북한 당국과 합의하여 중국에서 장기려 부부를 만날 수 있도록 주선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어이 그 기회를 사양하였습니다. 그런 특권을 누리면 다른 이산 가족들의 슬픔이 더 커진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그는 결국 빛바랜 사진을 보면서 아내를 그리워하다가 만나지 못하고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팔십오 세를 일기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한국의 언론은 한국의 슈바이처 또는 살아있는 작은 예수, 우리 곁을 떠났다라고 아쉬워했습니다. 그는 어두운 밤과 같은 그 시대에 밝은 빛을 비추며 주님과 병든 사람들을 섬기면서 겸손하고 가난하고 따뜻하게 사신 분이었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남긴 유언은 내가 죽고 나거든 나의 비문에는 주를 섬기면서 살다간 사람, 이렇게 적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로 오늘 본문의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장기려 박사님처럼 바보처럼 사는 삶. 많은 사람이 장기려 박사님을 존경하고 칭찬하지만 과연 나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세상적으로는 어리석어 보이고 손해보는 삶이지만 어두운 세상을 밝게 하는 빛과 같은 삶, 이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삶에 한번 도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나 한 사람 노력한다고 세상이 밝아지느냐라고요? 양초는 작지만 그 빛은 방 하나를 가득 밝힐 수 있습니다. 내 가정, 내 부서, 내 일터, 내 교회라도 밝힐 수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예수님은 양초와 같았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로 세상을 사셨지만 양초처럼 자신을 태우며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과 명예와 살과 피 한 방울까지 남김없이 다 태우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둠의 세상에 어둠을 물리치고 빛으로 세상을 채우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이 세상이 비록 사망의 땅이요 흑암으로 가득한 땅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빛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곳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빛으로 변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어둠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후에 우리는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삶, 장기려 박사와 같은 삶을 우리가 살지는 못하더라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나부터, 내 주변부터 시작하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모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담은 빛의 열매를 맺으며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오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저희 삶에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주님이 주신 사랑의 대계명을 기쁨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과 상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작은 빛이 되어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만 사랑을 외치지 않고 작은 예수가 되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작은 것부터 사랑을 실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